성경 사백일 면입니다. 룻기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의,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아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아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귀한 목사님 이렇게 오셔서 말씀 듣게 하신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익산 기쁨의 교회 우리 교단 총회를 백이 회 총회를 했으니까 총회 장소가 되려면은 기본적으로 한 이천 석, 최소 이천 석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배당의 한 열 배 정도 크기가 되는 그런 큰 교회를 한 십여 년 전에 세우시고 이렇게 십오 년 동안 아름답게 사역을 잘 하시다가 이렇게 안식월로 우리 제주도에 오셔서 이렇게 교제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 성도들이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증거하시겠는데 나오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마음으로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우리가 기쁨으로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고 또한 하늘의 은혜를 통하여 새로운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존경하는 또, 아, 또 정말 아, 우리 또 제주도에서 귀하게 사역하신 우리 박창근 목사님, 또 우리 동홍교회 만나뵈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아, 저는 지난 월요일 날 제주도에 들어왔습니다. 아, 우리 저희 교회 장로님들이 이제 안식년을 이제 결정해 주셨는데, 두 번째 안식년입니다. 근데 안식년을 일 년을 쉴 수가 없고 <laughs> 우리 장로님들은 안식년 때 육 개월 쉬라고, 그리고 매년 한 달씩 쉬면은 그럼 이제 일 년을 쉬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결정을 해주셨는데, 아, 그렇게 해본 적은 없고 <laughs> 한 달, 그래서 안식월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아, 쉬면서 또 책도 좀 쓰려고 하고 있고, 또 우리 목사님들 만나서 교제해서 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네, 우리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clears throat> 제가 서대문 장로교회 대학부일 때 초등부 교사를 했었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유년부 전도사님으로, 예, 유년부가 얼마나 많이 부흥이 되는지 초등부가 막 그냥 <laughs> 경쟁적으로 또 열심히 해서 그때 우리 아이들을 많이 전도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이제 뭐 여름 성경학교뿐만 아니라 나가서 북치고 막 줄줄이 사탕 기억하십니까? 줄줄이 사탕 주면 애들이 줄줄이로 따라와가지고 아, 참, 예, 재밌고 은혜롭게 사역을 잘 감당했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우리 목사님, 예, 이렇게 불러주셔서 이번 주와 다음 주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돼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clears throat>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인생이 텅 비어버렸을 때 텅 빈 인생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렇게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어떤 베스트셀러 작가가 자기 이 책에 인세를 받지 못했을 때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요즘 우리나라도 이제 이 저작권료가 참 중요한 때가 돼서 보통 책을 내면은 어, 책값의 약 십 퍼센트 정도, 어, 뭐 인기 작가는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인세를 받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수백만 권이 팔리면 엄청난 부자가 되는 거예요. 아, 만약 여러분들이 인생의 책을 썼는데, 예, 그 인세를 받지 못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예전에 참 이 유명했던 책이죠. 읽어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또 읽기를 좀 권합니다. 너무 좋은 책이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그 책의 저자였던 찰스 쉘돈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에 그 책을 쓰고 인쇄를 하게 되는데, 그만 이 편집장이 실수를 하는 바람에 이 저작권료를 받지 못하게 된 거예요. 뭐 그런 이제 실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판권을 잃어버렸고, 그로 인해서 이십여 개의 출판사에서 그 책을 발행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한 출판사에서 발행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책이 나가게 됐겠죠. 수백만 권이 팔렸습니다. 아, 자기 책을 잃어버리고 난 사십 년 후, 어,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판권 등록을 잘못한 덕택에 여러 출판사를 통해서 이 책이 더 많이 읽혀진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야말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저자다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아, 이 처음에는 실패한 것 같았어요. 또 자기가 이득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삶이, 생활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 않습니까? 성경에 그런 인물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미약하고 실패하고 또는 고난 속에 들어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결국 그를 역전시켜 주시는 역전의 명수이신 하나님이 그의 삶을 바꾸시는 걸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셉이 대표적인 인물 아니겠습니까? 형들로부터 예, 종으로 팔렸습니다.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잡히게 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참 재밌는 것은 예, 옷을 벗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옷을 입혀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을 읽으면서 참 예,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형들은 예, 이 요셉의 채색 옷을 벗겨버렸어요. 보디발의 아내도 요셉의 옷을 벗겨버렸어요. 그런데 옷을 입혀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예, 애굽의 왕은 그에게 총리의 옷을 입혀줘요. 하나님은 요셉에게 영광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의의 옷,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혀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옷을 벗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옷을 입혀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 우리 보통 그런 말 하잖아요. 누구 이렇게 끌어내릴 때 옷 벗긴다. 옷을 입혀주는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요셉은 어려운 이 패배를 당했지만 하나님이 그를 다시 세워주시는 역전의 은혜를 경험한 대표적 인물 아니겠습니까? 아, 요한 괴테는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눈물과 더불어 빵을 먹어보지 못, 어, 보지 않은 자는 인생의 참다운 맛을 모른다. 들어보셨죠? 눈물 젖은 빵을 먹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말라. 뭐 이런 말입니다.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 예, 때로는 비극같이 보이는 상황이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들입니까? 정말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은 일들이죠. 부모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배우자가 먼저 떠납니다. 심지어는 자녀가 먼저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 교회 한 대여섯 가정의 우리 권사님들 중에서 아들이 딸이 먼저 떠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자녀들이 먼저 떠나요. 평생 가슴에 묻고 사는 그런 아픔들을 우리가 보곤 합니다. 사업에 실패를 당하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애인에게 버림받는 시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런 고통과 텅텅 비어버리는 삶, 비극적인 삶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을 수 있을까요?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비극이 우리에게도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비극이 비껴가지는 않습니다. 그때 우리가 실망할 수 있겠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왜 이런 어려움이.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비극과 어려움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룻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이 그 시대적 배경은 사사시대입니다. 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였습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사사들이 치리했습니다. 사사 시대의 특징이 뭡니까? 그때 왕이 없으므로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정말 예, 이 지도자가 없고 어려운 때가 바로 사사 시대예요. 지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공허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았던 이 시대, 그때 이 룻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희망의 빛을 보여주십니다. 비극의 시대에, 공허한 시대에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예, 우리의 삶을 예, 바꾸어 주실 것이고 그분의 뜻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한 줄기의 빛이 뭡니까? 이 룻을 통하여서 예, 다윗 왕의 할아버지가 태어나는 거예요. 아, 우리는 어렵지만, 우리는 힘들지만 하나님은 밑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밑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 공허했던 시기와 대조가 되는 다윗 왕국의 찬란한 시기가 기다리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만 됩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런 이야기합니다. 룻기의 이 가치를 이야기하면서 룻기는 사사기와 사무엘서 중간에 있는 진주와 같다. 예, 사사기와 사무엘서가 조개 껍질과 같다면 이 룻기는 그 가운데 있는 진주와 같은 거예요. 아, 좀 멋진 표현 아니겠습니까? 이 진주와 같은 이야기. 예, 그러나 예, 처음 시작은 흉년, 어려움, 예, 정말 고난의 시기를 이들은 맞게 됩니다.
흉년은 먹을 것이 없는 고통의 시기가 아니겠습니까? 어, 제가 오래전에 음, 미국 학교에서 이스라엘 공부하는 적이 있어서 간 적이 있었는데, 가보니까 이 이스라엘 땅, 팔레스타인 땅은 어, 이 우기가 돼야 젖과 꿀이 흐릅니다. 정말 젖과 꿀이 흐르더라고요. 그 석청, 석청이 뭡니까? 이 돌, 예, 돌에서 이 꿀이 있는 거예요. 그거 봤습니다. 젖과 꿀이 흘러요. 그런데 건기가 되면은 비가 오질 않으니까 거기는 완전히 정말 사막이 돼버리는 거죠. 지금 이, 이 사사기에 이 왕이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들이 공허한 시절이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흉년까지 비가 오지 않는 그런 어려운 시기를 당하게 됩니다. 그 시기에 베들레헴에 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 베들레헴 뜻을 여러분들 아시죠? 어, 아까 일부 예배 마치고 제가 어느 권사님이 해오신 떡을 먹었는데 아, 맛있더라고요. 베들레헴은 예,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떡집. 자, 그 베들레헴의 떡집인데 떡집에 떡이 없는 거예요. 흉년이 들어서. 그러니 얼마나 비극의 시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러나 여러분들, 이 비극이 이 지나가면 하나님의 섭리, 예, 영광의 빛이 비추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현재의 어려움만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결국에 여러분들의 손을 들어주실 것이고 우리를 역전시켜 주실 것이고 새로운 소망을 주실 때가 있다는 사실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비극의 원인, 흉년의 원인을 우리는 모르겠습니다. 이 룻기에서는 그걸 말씀하고 있지는 않아요. 뭐 누가 죄를 지었다든지 또는 뭐 도덕적 문제가 있었다든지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었다든지 이런 이야기는 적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뭘까요? 인생의 흉년이 들 때, 참으로 어려울 때 하나님은 준비하고 계시니 조금만 참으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참으십시오. 예. 저희 어머님이 예, 예, 아, 권사님으로 이제 돌아가신 지 꽤 오래됐습니다. 저희 어머님과 저희 큰형님이 이 가정이 어려울 때마다 부르신 찬양이 있었어요. 어, 저희 가정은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이 의자, 장의자, 강대상 이거 만드는 성구사를 하셨어요. 옛날에 참 잘 나갔었습니다. 중간에 부도가 나가지고, 제가 대학교 때 부도가 나가지고 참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아, 한 삼 년 만에 다시 재기를 했어요. 회복이 됐는데 그때 형님과 어머님이 늘 불렀던 찬양 기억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찬양? 조금만 더 기다려라, 조금만 더 기다려라.
아, 저 잊지 못합니다. 늘 아침마다 새벽마다 이 찬양을 부르셨어요. 조금 기다리니까 삼 년 만에 부도난 것에서 회복이 됐어요. 여러분들 인생이 텅텅 비어버리고 여러분들이 실패했다고 생각할 그때 실패가 아니고 넘어짐이 아닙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흉년 때에 그것은 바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위기에 하나님이 일하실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 이런 이제 배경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여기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어요. 등장 인물들의 이름을 보면 참 이 은혜가 됩니다. 제 이름은 박윤성입니다. 밀양 박씨의 윤달 윤자 그리고 이룰성자입니다. 제가 윤사월에 태어났거든요. 저는 진짜 생일은 이십 년에 한 번 정도 옵니다. <laughs> 아, 윤달에 태어났게 되면 저희 아버님이 윤달에 뭔가 할 거야. 그래서 윤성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이 이름, 동양권에서는 이름이 참 중요합니다. 이 성경의 배경도 역시 동양권이에요. 그 이름이 참 중요한데 하나님도 이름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자, 여기 본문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이름을 보면은 아주 독특한 이름들입니다. 가장의 이름은 뭡니까? 엘리 멜레크. 멜레크는 왕이라는 뜻이에요. 엘은 하나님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뜻입니다. 이 엘리멜렉은 음, 엘리멜렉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여러분들, 여기 남자분들 또 집안에 가장 되시는 분들 이 고백이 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나의 하나님은 이 가정의 왕이시다. 동홍교회의 왕은 하나님이시다. 예, 이런 고백이 참 중요합니다. 부인의 이름은 뭡니까? 나오미. 나오미의 이름의 뜻은 희락, 기쁨입니다. 나의 즐거운 자. 아, 나오미가 이 희락과 기쁨인데 지금은 이제 고난이죠. 나중에는 다시 희극, 예, 기쁨으로 변하게 됩니다. 어, 나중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이 룻이 결혼하여 재혼하여서 그 손자를 낳잖아요. 아들을 낳잖아요. 예. 그래서 그 나오미가 비록 비극의 주인공이지만 나중에는 기쁨의 주인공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첫째 아들의 이름은 말론입니다. 말론은 병든 자. 예, 이름대로 아들이 병들어서 일찍 죽어요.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둘째 아들의 이름은 기룐입니다. 기룐은 약한 자. 하, 사람은 이름값을 한다니까요. 그 이름을 잘 지어야 됩니다. 기룐도 약해서 일찍 죽습니다. 어머니와 부인에게 얼마나 큰 짐을 안겼겠습니까? 며느리의 이름 누굽니까? 룻.
룻의 이름은 풍족하게 하는 자, 풍족하게 하다. 자, 우리 여자분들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풍족하게 하겠습니다. 여자분들은 그런 삶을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때문에 가정이 풍족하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 여러분들의 그 고귀함, 여러분들의 성품 때문에 가정이 풍족하게 돼야 되는 거죠. 그게 룻의 이름의 뜻입니다. 아, 두 번째 며느리 오르바. 오르바는 이름의 뜻이 목의 등, 이, 이 목등이라는 뜻이에요. 이름대로 어떻게 됩니까? 시어머니 따라가다가 돌이켜가지고 <laughs> 자기 고향 집으로 가버리는 거죠. 사람은 이름값을 한다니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성함을 갖고 계십니까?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름값 하자. <laughs> 이름값 하셔야 됩니다. 장로님은 장로님 이름값을 하셔야 되고, 예, 우리 권사님, 안수집사님, 여러분들 이름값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더 좋은 이름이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아까 이촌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뜻은 뭐예요? 그리스도에게 목매임 받은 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그리스도의 사람, 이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비록 어려움은 있지만 이름값을 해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해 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목매임 받은 자다. 목매임이 뭡니까? 이렇게 <laughs> 목이 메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뜻이겠죠. 우리 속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런 귀한 복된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이제 이 등장인물들 속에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너무나도 큰 비극이 일어납니다. 남자들이 다 죽었습니다. 사 절과 오 절, 우리 사 절, 오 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네. 아, 남편이 죽었습니다. 아들 둘도 다 죽었습니다. 이 집안에는 남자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네. 남편이 떠난 것도 큰 어려움인데 더 큰 어려움은 아들 둘이 다 죽은 겁니다. 아, 요즘에도 어, 그렇죠. 남편을 먼저 떠내보내면 참 여러 가지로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고대 세계에는 더 그랬어요. 여자들은 경제권이 없었거든요. 남편이 먼저 죽었다, 아들이 먼저 죽었다 하면은 경제적으로 완전히 고립된 겁니다. 예. 그래서 성경에 하나님은 늘 그런 말씀하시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대접을 잘해줘라. 이게 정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주도에는 정의파들이 많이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대개 이렇게 정의를 부르짖는데 하나님의 정의는 일반적인 정의하고도 같지만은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대접을 잘해주는 것이 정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신명기, 또 여러분들이 선지서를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정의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대접 잘해줘. 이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자, 이와 같이 어려운 이 고아, 아, 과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나오미 시어머니를 향해서 이름을 안 불러요. 오 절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여인, 그 여인, 그 여인. 이름이 있는데 이름을 안 불러요? 이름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예, 그만큼 어렵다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된 그 여인, 그 여인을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불쌍한 그 여인, 비극의 원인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이 룻기서의 강조점은 뭐냐면, 어, 대개 우리는 남편이 먼저 떠난다든지 자녀가 먼저 떠나면 너무 슬퍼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죽은 자는 하나님께 맡기고, 이 룻기의 강조점은 뭐냐면 살아남은 자는 믿음으로 새로운 길을 걸어가라. 이게 주제입니다. 이게 주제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먼저 하나님 나라 가신 분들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물론 인간적으로 너무 슬프겠죠. 그러나 뒤에 남아있는 자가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지가 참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뒤에 남았다, 샤아르라는 단어를 쓰는데 뒤에 남았다라는 단어가 두 번 나와요. 나오미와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남았더라. 뭘 강조할까요? 남은 사람은 자기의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특별히 어떻게 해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자기의 남은 삶을 살아가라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죽은 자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남은 자, 살아남은 자는 이 땅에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특별히 믿음으로 살아남아야 됩니다. 어떻게 살아남아야 될까요? 방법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 줍니다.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예. 나오미가 어, 남아 있었어요. 며느리 둘과 남아 있었어요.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압 지방에서 베들레헴, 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기로 작정합니다. 돌아가기로 작정해요.
그래서 오늘 룻기 일 장에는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단어가 열두 번 나옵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많이 나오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어르신들 자녀들에게 말씀할 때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 그러시죠? 자녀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엄마 한 번만 더 들으면 백 번 듣는다고. <laughs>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왜 또 합니까? 중요하니까. 네. 자식들은 몰라요. <laughs> 네. 중요하면 계속 말하는 거예요. 성경도 그래요. 중요한 단어는 반복적으로 계속 말합니다. 열두 번이나 나와요. 돌아가다, 돌아가다. 그런데 누구에게로 돌아갑니까? 나오미와 그 며느리들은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누구에게 돌아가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갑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그 백성을 돌아보시기 때문입니다. 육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네, 돌아가려고 합니다. 아버지 집에, 아버지 집에 가니 먹을 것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긍휼과 사랑이 있습니다. 그 흉년이 들었던 땅에 다시 풍년이 들어있던 거예요. 그러니 이 텅텅 비어버리고 고난과 슬픔에 빠진 이 여인이 돌아갈 곳은 한 곳밖에 없는 거예요. 아버지 집, 하나님 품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비극을 해결하는 유일한 길은 아버지께로 돌아감입니다. 우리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늘 그분에게로 돌아가셔야 돼요. 그분 품으로 달려가시길 바랍니다. 그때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어디로 가느냐? 누구에게로 가느냐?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살아남은 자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여기 있습니다. 슬픔 가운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하시는 하나님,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 품어주시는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여자는 평범하지만 어머니는 위대하다. 어머니들이 위대한 겁니다. <laughs> 그렇죠? 아, 저도 저희 어머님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해주셨는지, 제가 육남매 중에 막내인데, 제가 미국에서 유학을 한 칠 년 정도 하고 돌아왔거든요. 아, 어머니가 칠 년 동안 늘 창밖을 바라보시면서 기도해 주셨대요. 예, 막내 아들, 좋은 목사 되라고. 어머님이 늘 그렇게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 어머니는 위대합니다. 그런데 그 위대한 어머니와 함께 사는 아버지는 더 위대합니다. <laughs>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머니는 위대합니다. 위대한 어머니와 함께 사는 아버지는 더 위대합니다.
예, 예. 어머니도 위대하고 아버지도 위대합니다. 이 땅의 아버지 어머니도 위대한데 우리 하늘의 아버지는 얼마나 더 좋은 분이실까요? 여러분, 비극만 바라보지 마시고 고통과 고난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 아버지를 바라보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탕자가 모든 걸 탕진하고 돌아갈 곳은 아버지밖에 없다. 그때 여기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 속에 늘 찾아옵니다. 네. 그러나 그 고난과 어려움의 시기에, 또 빈털터리가 되어버린 시기에 기억하십시오. 삶을 포기하지 마시고 살아남은 자가 해야 할 일은 아버지께로 돌아감입니다. 그 아버지가 여러분들을 품어주시고 회복시켜주시고 또 역전시켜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정과 우리 동홍교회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이 텅텅 비어버리고 고난과 비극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를 결, 결단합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살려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자 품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